드디어 등록증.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와,
이 차가 뭐야 근데?
벤츠 S클래스 아닙니까?
저번에 우리 율무차 프로젝트 찍고 며칠 동안 계속 이제 잠복을 했어요. 차종이 이제 몇 종류가 있었는데 아, 이상하게 뭔가 안 끌렸어. S클래스를 탈 수 있는 운명이 아닌가?
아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포기하고 밤에 매물이 2시간 전에 올라온 게 딱 있어서 댓글도 아무것도 없어.
아. 어.
그래가지고 빨리 이제 연락을 했지. 아니 누가 계약을 한대.
아이고.
니한테 급하게 아빠 연락했잖아.
맞아, 맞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문자 왔어, 문자 왔어, 문자 왔어. 맞아.
거의 반 포기하는 식으로 해서 이제 문자를 남겼지. 혹시라도 그 계약이 불발되면 연락 주겠다고 하더라고.
불발되면.
그럼 연락 달라.
하하. 아.
바로 뛰어가겠다 했는데 밤새도록 연락이 없는 거야.
예. 아, 마음.
그래서 아침에 이제 탁 눈을 떠서 딱 폰을 보니까 문자가 하나 와 있네. 계약이 안 됐대.
아하.
그래서 속으로 이거 사기인가?
어.
에이, 그래도 뭐 가서 보면 되지.
에이. 응.
그래서 이제 가봤어.
네.
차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모르고 갔어요. 이게 어떤 차인지 그냥 일단 한번 보자.
음.
갔는데 직수입차고, 직수입차가 좀 다른 점이 좀 있어요.
어.
국내 수입된 거랑 뭐 큰 차이는 아닌데 옵션 차이, 옆에 강판 프레임이라든지 요런 것들이 조금 뭐 국내용하고는 좀 다르다, 뭐 하여튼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잘 모르고. <laughs> 여기 좀 키로수가 있는 차다 보니까 차 상태를 이제 좀 봤죠. 보고 하니까 그래도 괜찮아서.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든 거 지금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거 색깔 베이지 색깔.
아, 이게 이 시대 때 사실 이 베이지 색깔도 찾기 힘들고, 국내에서 출시된 차는 검은색이잖아요.
그치. 거진 다 검은색이 주를 이루고 있고, 고급 버전으로 가면은 뭐 색상이 좀 달라지거나 이런 게 있는데 S 클래스를 사면 요 작업을 하려고 그랬어.
어. 음.
이거 색깔을 바꾸려고 우드를.
뭐 어떤 작은? 아, 우드.
3 시리즈 수전 사기 전에 그 느낌 알지?
응. 할배 우드.
그치. 할아버지 지팡이 같은 느낌.
그쵸, 그쵸.
이것만은 내가 꼭 바꿔야 되겠다. 아니면 내가 뺑기라도 사서 이제 칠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 괜찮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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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할배우드는 진짜로 지팡이, 그 중국산 지팡이 느낌이고, 이거는 약간 뭐랄까 고급 요트에 있는 우드의 느낌? 무광도 무광.
1인 진저다 보니까 차 관리가 아무래도 뭐 이 사람 저 사람 탄 것보다는 생각보다 깨끗해요.
아, 이게 1인 신조예요?
아빠가 2대 차주.
와, 키로수가 그러면은 얼마나 되죠?
키로수가 32만.
에?
이게 17년 된 차잖아. 1년에 2만씩 탄다고 생각하면은 34잖아.
딱 30이네요. 아니, 34. 17이면은.
그럼 1년에 그래 뭐 거의 한 2만 킬로씩.
응.
사업을 하시는 분이니까 하시다는 거지.
인정. 그러면 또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보니까 뭐 기본적인 점검을 잠깐 보니까 벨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교환이 돼 있고, 바깥쪽에 외장의 흠집은 몇 군데 있긴 한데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한 바퀴 쫙 돌아보고 바로 콜, 이렇게 해서 등록을 마치고 우리 유자를 끄집고 나왔죠.
어허.
지금
전 컨텐츠 보시면은 짧게나마 영상에선 보여드렸는데 카메라를 끄고 나서 또 아빠랑 이야기를 했죠. <laughs> 진심이세요? S요? 이것도 그냥 S가 아니잖아요.
S500 long body.
이게 S가 왜 이렇게 많이 보여요 갑자기?
골프장 근처잖아.
<laughs> 아, 골프장 S350 정도는 제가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500을 들고 올지는 몰랐어요.
처음에는 350을 눈여겨봤지. 근데 350을 쫙 보다 보니까 사람들 얘기가 350 벤츠는 S500부터인데? <laughs> 라는 말을 많이 하셔가지고 350 매물이 몇 개 나와 있었어요.
그쵸. 350은 되게 매물이 많더라고요.
예. 근데 그거는 젖혀두고 그래서 500으로 했습니다.
아, S500이면은 8기통 V8?
V8기통 5500cc.
이거 맞아요?
맞아요. 신차가가 2억이 넘는 차야.
<laughs> 2억 1,600만 원인가 그러더라고요.
예, 그거는 기본 스탠다드에서 옵션 달고 하면은 2억 5천까지도 가죠.
스탠다드. 와.
17년 전에 2억이 넘는 차 같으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3억 가까이 되지. 지금 유자가 타는 3 시리즈, 물론 오래된 차지만 얘는 그보다 이제 뭐 1년이 더 된 차죠. 근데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이 차는 그냥 감성적인 느낌으로 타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물론 배기량이라든지 성능은 이렇게 딱 S로 해서
아, 모드가 있어요? 우와! 우와!
이게 8기통, 기름, 예.
예,
<laughs> 이런 폭발적인 뭐 성능도 가지고 있고 하지만, 아, 근데, 아, 좋은데?
<laughs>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이 벤츠 S라는 상징성의 이제 그 가치, 그거는 한번 좀 느껴보고 싶었고, 오자마자 뭐 몇십 킬로 타보고 지금 유자를 픽업해서 가고 있는데, 사실 차는 많이 안 타봤지만 이 느낌 자체가 그냥 좋네요.
에어쇼바죠?
에어쇼바, 소프트 클로징.
어쩐지 둥실둥실 떠다니고 미끄러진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예.
에어쇼바도 상태 괜찮은 것 같고 3 시리즈 살 때랑 유호님 표정이 너무 많이 달라요.
그쵸. 그건 내 차가 아니니까. 일단 무조건 질렀어요. 질러서 일은 시작됐고, <laughs> 요 차는 이 3 시리즈처럼 많이 막 뜯어서 막 하고 바꾸고 이러게는 하기 싫어.
왜요?
될 수 있으면 순정 상태에서 최대한 순정같이 또 그런 식으로 관리하고 복원을 하면서 하고 싶네.
그러면은 3 시리즈는 이걸 위한 아빠의
빌드업. 오늘 가지고 가는 거니까 조금 더 좀 타보고 이 차의 또 성능이 어떻는지 정비소 가서 상태도 한번 또 체크해보고 또 외장 관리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계속 미소를 짓고 계시니까 살짝 질투가 나요.
벤츠 타든가.
<laughs>